아동 수면안대 만들기 봉제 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겉감과 끈감, 안감, 퀼팅솜 사 온스 그리고 고무줄을 준비해 주세요. 겉감과 안감을 맞대어 몸판 도안을 가지고 재단해 주고요. 끈이 들어가는 부분에 가위밥도 잊지 말고 주기 바랍니다. 끈감 역시 재단해 주세요. 다음은 퀼팅솜을 재단하는데요. 퀼팅솜은 두께가 있기 때문에 시접 없이 완성선 그대로 재단하겠습니다. 겉감 몸판 한 장, 안감 몸판 한 장, 퀼팅솜 몸판 한 장, 끈감 한 장, 고무줄 길이 시접 포함 삼십칠 센티미터 한 개로 재단을 완료해 주고요. 이제 봉제를 시작하겠습니다. 퀼팅솜의 반질반질한 부분은 접착풀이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겉감 몸판의 안쪽에 맞대도록 두고 다름질로 눌러줍니다. 끈감은 반으로 접은 다음 시접 일 센티미터를 두고 봉제합니다. 옷핀을 이용하여 끈감의 겉이 보이도록 뒤집어 주고요. 다시 옷핀을 고무줄에 연결시킨 다음 끈감에 넣어줍니다. 고무줄과 끈감의 끝 부분을 잡고 봉제해주세요. 그리고 반대편 끈감도 고무줄 끝과 함께 잡고 봉제하도록 합니다. 겉감 몸판 양 끝에 끈을 핀으로 먼저 고정시켜 주세요. 그리고 겉감 몸판의 겉과 안감 몸판의 겉을 맞댄 다음 창구멍을 남겨두고 봉제합니다.
시접은 영 점 오 센티미터만 남겨두고 짧게 잘라줍니다. 라운드 부분에 가위밥을 촘촘하게 더 주도록 합니다. 이제 창구멍으로 뒤집어 주고요. 창구멍은 손바느질인 공그르기로 마무리합니다. 공그르기 하는 방법은 위 우측 아이를 눌러주기 바랍니다. 귀여운 아동 수면안대가 완성되었습니다.